지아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지아 일로 와. 일로 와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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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 지아 세아 일로 나와봐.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일로 와봐. 나 아이고. 아이고. 어이구. 어이구. 세아는? 세아는? <laughs> 나와봐. 세아 나와봐. 아이고. 세아 일로 와. <laughs> 세아 일로 와. 나와, 세아야. 일로 와. 나와, 세아. 옳지. 세아 일로 와. 지아 일로 와. 지아야 일로 와. 지아야 일로 와. 지아야 일로 와. 선지야. 동생 오게. 일로 와. 세아 일로 와. 나와. 세아야 일로 나와. 아, 일로 와. 옳지. 옳지. 일로 오세요.